아이들하고 같이 내려요. 결혼하고 나면 원래 하고 있던 취미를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가족들끼리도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유치원 때부터 같이 탔었고요. 지금 다들 중학생인데 아직도 같이 타는 거 좋아해요. 그냥 심심할 때 빙수 먹고 올까? 뭐 주스 먹으러 갈까? 하면서 같이 투어 돌고 그래요. 나중에 한 대씩 다 같이 타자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애들이 클수록 부모랑 시간을 갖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때 아이들을 태우고 가는데 뒤에 노을이 막 주황색, 핑크색 이렇게 예쁘게 막 이렇게 노을이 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음악도 틀어져 있었고 애들 뒤에서 동영상 찍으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세워서 옆에서 제가 물어봤어요. 엄마는 어떤 사람 같아? 라고. 그랬더니 애들이 처음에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되니까 그냥 말하고 싶은 대로 해봐 했더니 아, 엄마는 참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진짜 사실 좀 걱정했었거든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말 안 듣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키웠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 잘 자란 것 같아서 좀 뭉클하기도 하고, 특별히 무언가를 하기보다 그냥 열심히 살면 아이들은 그걸 배우고 크는 것 같아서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